볼에 강력분과 박력분, 그리고 소금, 생이스트, 설탕입니다. 생이스트 대신에 드라이이스트 사용 가능해요. 자, 서로 들러붙지 않게 홈을 파주고 계란부터 넣습니다. 여기에 우유를 붓고 반죽을 해줍니다. 버터를 넣어가면서 반죽합니다. 자, 여기에 준비한 건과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몬드도 반죽합니다. 1차 발효 들어갑니다. 자, 발효 완성되었습니다. 와. 실온에서 중간 발효 15분 정도 해주세요. 중간 발효 마쳤으면 한 번 더 만져주고 반죽을 2등분합니다. 성형합니다. 입술 모양으로 이 부분만 꾹 눌러주세요. 2배 이상 부풀어 올랐습니다. 2차 발효 끝! 이제 한번 구워볼까요? 완성! 버터를 듬뿍 발라줍니다.
와, 먹어보자.
먹어볼까?
이거는 이거 슈가 파우더 가득 뿌려서 먹는 빵인갑지?
아우, 부드러워. 독일에서 즐겨 먹는단다.
아, 이래?
슈톨렌. 크리스마스 다가오면.
음,
역시 버터가 많이 들어가고 부드럽네, 그죠?
폭신폭신하네. 맛있다.
빵하고 박력분이 들어가서 쿠키하고 중간 정도 사이.
음, 맛있다.
수진아 어때?
맛있어?
도너츠 안에 딸기잼 넣은 도너츠 맛인데요.
아, 그거.
그래, 이렇게.
슈가 파우더 맞네.
그렇지. 이게 바삭바삭하니까.
도넛 안.
맛있다.
그런데 약간 우리 그 던킨 도넛 있잖아.
솔직히 금방 그러게.
그래 그래, 딱 그 맛이네. 가만 보니까.
우수가 정확하네. 오.
입감이 살아있어. <laughs> 괜찮네.
음.
확실히 유럽 빵은 식사 대용으로 먹기가 딱 좋네. 버터는 많이 들어가는데 뭐 되게 뭐 저각하진 않은데 자극적이진 않은데.
그래. 아, 버터가 많이 들어가지고 많이 걱정했는데, 그죠?
생각보다 무난하다.
아, 이거 부드럽고 괜찮은데?
그러니까.
음.